이걸 어떻게 들지? 무거워.
2월 중순에 Wahoo Kickr Rollr를 구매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미 다 잘 알고 계실 텐데 저는 최근 두세 달 사이에서야 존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우, 이것도 꽤 무거운데?
그리고 양극화 트레이닝, sweet spot 트레이닝 같은 것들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되었죠. 일주일에 80%를 존2에서 타고 나머지 20%를 고강도 훈련을 해야 좋다고 하여 종종 추울 겨울밤 밖에서 존2 트레이닝을 하곤 했습니다. 저는 FTP를 측정한 적이 없어서 저희 존2 영역을 잘 알기 어렵더군요. 그래서 듀터 평 Rollr로 20분 FTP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저희 FTP는 167W이더군요.
자, 이제 1분 남았.
와, 이거밖에 안 되는구나. 약한 파워를 개미 파워라고 하는 것 같던데요.
아, 그러네. 프론트 타이어를 잡아주네.
제가 바로 개미 파워이군요. 저는 2020년부터 로드를 타기 시작했으니 5년이나 지나서야 정말 늦게 이런 것에 관심을 갖게 된 편인 것 같네요.
이 박스가 들어있는데 설명 스타트가 있고 여기에 아답터.
특히 올해는 처음으로 설악 그란폰도에 도전을 하는데요.
이거는 직접 우와, 들을만하네.
지금까지 제가 참가해본 여러 그란폰도들과는 비교가 안 되게 어려울 것이기에 더 잘 준비하고 싶어졌습니다.
이야, 진짜 묵직하다.
그런데 퇴근하면 빨라야 저녁 7시 이후에 평 Rollr를 탈 수가 있는데 밤이라서 소음이 걱정이 되었습니다.
자, 그럼 다 꺼냈네. 일단 내용물은 오케이. 안 들어가네 생각보다. 그럼 안 들어가는 이유는, 아하, 이쪽에도 아래 위가 다 있구나.
결국 스마트 트레이너가 필요하겠다 싶더군요.
순서가 잘못됐나 보다. 이걸 다 고정한 상태에서 이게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얘를 먼저 여기다 넣은 상태에서 얘를 고정했어야 되는 거네.
Wahoo Kickr 6세대, Wahoo Kickr Move, Wahoo Kickr Rollr 이렇게 세 가지를 고민했습니다. 제가 중요하게 생각한 것은 자전거를 스마트 트레이너에 장착했다 떼었다를 쉽게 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인데요. 이 요건에는 Kickr Rollr가 부합했습니다.
왜 구멍이 안 맞지?
소음은 Kickr Move나 Kickr 6세대가 훨씬 조용하겠지만 Kickr Rollr도 평 롤러만큼 소음이 발생하지는 않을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4Nm.
그리고 Kickr Rollr가 셋 중에는 그나마 싼 편이죠. 그래서 Wahoo Kickr Rollr로 결정했습니다.
아이고, 어휴, 무거워. 양쪽에 있는 십자 나사를 풀어주고, 들어가지네. 여기에 끼는 거구나. 더 당겨야 돼. 이 정도가 된 것 같지? 뒷바퀴도 잘 닿았고, 오케이. 그럼 여기서 닫아주고.
저는 Wahoo Kickr Rollr를 제 방에 두고 타는데요. 평상시에는 방에 이렇게 둡니다. 자전거를 항상 롤러에 올려두면 가족들도 불편해하고 저도 좁은 방이 너무 답답해져서 자전거는 베란다에 두죠. 트레이닝을 할 때 베란다에 가서 자전거를 갖고 옵니다. Wahoo Kickr Rollr에 올려놓고 앞바퀴를 고정하고 전원을 연결합니다. 그리고 라이딩하면서 넷플릭스를 볼 수 있도록 자전거의 방향을 바꿔줍니다. 의자는 치우고 자전거 앞바퀴가 최대한 책상에 가깝게 해줍니다. 대략 이런 모습이 되죠. 갤럭시 패드, trackpad, 물병을 라이딩하면서도 손에 닿는 곳에 놓아둡니다. 라이딩을 마친 후에는 다시 자전거를 베란다에 갖다 놓고 Kickr Rollr도 원위치시키죠.
뒷바퀴를 떼어야 하는 스마트 트레이너였다면 매일 스마트 트레이너에 자전거를 장착하고 라이딩한 후 다시 베란다에 자전거를 가져다 놓고 하는 것을 반복하기가 훨씬 귀찮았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실내에서 스마트 트레이너를 사용하고 계시는지 많은 팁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